지금 콜드게임 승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지금 공주대학교가 보시다시피 13대 4로 7회 콜드게임 승을 거뒀습니다. 네. 자, 공주대학교가 7대 4, 13대 4로 13대 5, 13대 5로 콜드게임 승을 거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리버리해서 지금
자, 오늘 말이죠. 공주대학교가 사실은 승리를 했지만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우리 공주대학교가 타격도 좋았고 다 좋았는데 초반에는 많이 흔들렸습니다. 공주대학교가 7회 말 7회 콜드게임 승 13대 5로 콜드게임 승을 거뒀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주대학교 총동창회에서 6월 3일 골프데이를 합니다. 41팀이 참가 신청을 하셨고요. 165명의 동문 여러분께서 참가를 합니다. 김문수 우리 추진 준비위원장님께서 지금 수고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동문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공주대학교 지금 공지사항을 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21대 이인기 회장님이 지금 회장으로 취임하셔서 집행부와 함께 열정적으로 모교 발전을 위해서 계획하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홍성동 전 사무총장님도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요. 오늘 관전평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우리 후배 선수들이 너무 잘해서 1회전이지만은 다음에 이제 경주고는 뭐 무조건 이길 거고 서울고등학교하고 해서 그 선에서 이겨서 다음에 우리가 준결승, 결승까지 갈 수 있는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동문 여러분들께서 많은 협조와 관심만 가지면 돼요. 관심만 가지면은 아마 이거 될 겁니다. 이 동창회 여기 운동장에 와서 기별 회의를, 기별 모임을 가져도 됩니다. 기별 모임을 여기서 가지면 너무 응원도 하고 즐기면서 주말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우리 저 공주대학교 또 야구부가 이렇게 승리를 해서 다음 주 수요일 날이죠?
다음 주 수요일 날입니다.
네, 5월 17일 날 경주고등학교랑 2회전을 치릅니다. 목동 여기 야구장에서 치르고 있고요. 시간은 오전 11시 30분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고요. 야구부가 또 이렇게 잘할 수 있도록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여기 우리 김계주 여기 도망가네요. 예. 여기 이쪽 선배님 잠깐 오시죠.
035 회장님.
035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조한민 회장님.
예, 우리 저 야구부 또 후원회장을 맡고 계시는데요.
54명.
오늘 후배께서 또 이렇게 승리했잖아요. 한 말씀 해주시죠.
글쎄요, 뭐 여러 가지 덕적고등학교가 신생팀인데 좀 아쉬운 점이 좀 완벽하게 좀 깨끗하게 좀 마무리 좀 했으면 좋을 텐데, 그래도 13대 5라는 콜드게임으로 이겼는데 다음에 이제 경주고등학교를 좀 가볍게 이기고 서울고까지 이겨서 8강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 동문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후원 또 격려 응원으로 해서 8강, 4강까지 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응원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우리 선배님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9시부터 장장 4시간가량 야구 중계를 했습니다. 저희 NDN 방송에서 중계를 현재는 하고 있지만 공주고등학교 총동창회 TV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곳에서 동문들 간의 미디어 홍보를 통해서 또 서로 다 공유할 수 있고 그런 거를 만들어 놨습니다. 공주고등학교 총동창 TV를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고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버튼. 그러시면 1000명 이상이 돼야만 라이브 중계를 합니다. 그러면 제가 굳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NDN 방송에서 중계를 안 해도요. 공주고 총동창회 TV를 통해서 야구 중계를 할 수 있고 또 여기를 통해서 동문들도 홍보도 해드리고 또 행사할 수 있는 어떤 동문들도 여기 이 계정을 통해서 또 이렇게 공유하고 또 광고도 하고 광고 수익을 통해서 또 공주고의 어떤 그런 발전기금도 줄 수 있는 어떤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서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공주고의 야구뿐만 아니고요, 모교 사랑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서두에 아까 중간에 말씀을 해주셨지만 1인당 5만 원씩을 의무적으로 내셔야 됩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공주대학교를 나온 사람이고 사무총장을 맡았다 해서 이 얘기를 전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또 각 기수에 의무분담금 50만 원입니다. 그건 그렇게 해온 겁니다. 우리 전 사무총장님께서 많이 내셨죠?
냈습니다.
근데 안 내는 기수도 있기 때문에 안 내는 기수가 뭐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주대학교 총동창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계좌번호하고 다 있습니다. 거기서 55에 이권복, 예, 1인당 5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내면 됩니다. 저는 사무총장을 맡았기 때문에 또 임원 회비가 있습니다. 임원 회비 50만 원이 책정이 됐었어요. 저 냈습니다. 예, 이번에
5만 원이 동창 회비요?
예, 1인당 5만 원입니다. 1인당. 1인당 무조건 5만 원이고요. 각 기수에서는 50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공주고등학교 그 골프데이인데 협찬이 지금 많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뭐 이렇게 관심 좀 없어 독려하는 차원에서 저도 협찬금 50만 원을 냈습니다. 예, 저도 뭐 돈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또 모교의 어떤 그런 그 동문들 간의 화합을 해서 이인기 이장님이 야심차게 준비하시고 김문수 또 우리 준비위원장님이 얼마나 지금 애를 타겠습니까? 힘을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야구장에서 공주고등학교의 콜드게임승을 전하면서 사무총장으로서 공지사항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NDN 방송이었습니다. 전 사무총장님 홍성동 사무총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애부터 세리머니 있어요.
네.
애부터 세리머니.
네.
나가죠. 네. 애프터 있어서.
네.
나가죠. 네?
가자. 이거 좀 더.